Open primary부터 얘기해보면 일단 불가능합니다. 개헌이 불가능한 것처럼 음. open primary도 불가능하다. 불가능한 걸 자꾸 해달라 그래. 어? 짜증나게. 되는 걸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나라 정당법상 open primary는 불법이에요. 불법을 어떻게 하자고 하는 거야. 불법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위헌적 요소가 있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이천십칠 년에.
그럼 불법이 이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제삼 지대 뭐 정당 같은 거 하나 만들라고 거기 다 모여야 돼. 어. 어떻게 그걸 하냐고. 어? 뭐 그렇게 하면 이재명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거잖아요. Open primary 해달라, 해달라, 해달라. 아니, 아, 못하다, 안 해줘? 그럼 딴 거 해줘. 이, 이런 걸로 보이는 거잖아. 안 되는 걸 왜 자꾸 해달라는 거야, 불가능한 거를.
근데 그런 민주당 바깥에 엄청 유력한 후보가 있어서 이 오픈 프라이머리를 통해서 흥행을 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음.
지금 상황에서는.
네.
그러니까 불가능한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지금은 또 뭔 얘기 나왔냐면 완전 국민 경선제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완전 국민 경선제를 하자는, 하자고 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재명을, 그러니까 이, 이 생각 같, 같은 건데, 문재인이 대통령 됐을 때 경선 오십 대 오십, 당원 오십, 여론조사 오십.
음. 네.
이재명이 될 때도 오십 대 오십 아니었어요? 그럼 왜 자꾸 흔들라 그래 이거를? 그냥 하면 되잖아. 있는 제도, 민주당에서 만들어 놓은 제도 그냥 해. 어? 지금 국민의힘도 오십 대 오십 한다는 거잖아.
그렇죠.
어?
네.
왜냐면 지금 두 달밖에 안 남았잖아. 이제 두 달도 안 남았지. 이제 오십오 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네.
이 상황에서 다시 제도를 만들어가지고 후보들한테 다 동의를 얻어가지고 또 완전 국민 경선제 하면 또 이, 아까 제가 open primary 불법이라고 그랬는데 완전 국민 경선제 하면 다 정당에 참여해야 돼요. 민주당 다 들어와야 된다고. 어? 여기 하고 싶은 사람들 민주당에 다 입당해야 된다고. 그런 거 다 거쳐가지고 언제 룰을 만들고 언제 결론을 냅니까? 어? 불가능한 일이지.
차라리 각 당의 크기나 규모 등을 솔직하게 인정을 하고 각 당에서 후보를 선출한 다음에 나중에 뭐 정책 경쟁을 하든 아니면 나중에 본선 기간에 뭐 공동의 개혁 과제를 확인한 뒤에 단일화를 하든 그런 방법을 선택하는 게 더 효율적이고
단일화를 해야죠.
음.
솔직한 거 아닌가요?
게다가 어, 지난번 이재명 이낙연 붙었을 때 그 마지막 경선, 삼 차 경선
음. 튀었던 거.
네.
이상하지 않아요?
갑자기 외부 세력이 유입돼서 딱 한 지역만 바꾼 결과처럼 느껴지잖아요.
그게 이건 한국뿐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 정치 전문가들, 법 전문가들, 정당 전문가들 설명하라면 아무도 못했어요. 이런 경우가 없으니까. 선거를 one side하게 이긴 사람이 어떤 적에 갑자기 뒤집어진 경우가 어디 있어? 어? 옛날에 노무현 정동영은 가능했어요. 그게 왜냐면 압도적으로 이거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에 불쌍하다고.
어.
어? 또 정동영이 뭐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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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 그거는 가능하지. 이거는 끝까지 대립하는 사람이 어떻게 마지막에 확 뒤집어지냐고. 그러면 완전 국민경선제 아까 제가 다 입당해야 된다잖아요. 여기 참여하고 싶은 사람들은.
네.
그러면 소위 말해서 어떤 집, 종교 집단, 뭐 신천지면 신천지, 아니면 국민의힘 이런 데서 마음 먹고 여기 들어올 수 있어요. 응? 음. 그러니까 우리 지지자들은 아, 그 입 다물어서 너 귀찮게? 아, 그거 언제 쓰고 있고 해. 안 할 수도 있지만 저기는 이재명 떨어뜨리기 위해서 훅 몰려올 수 있다, 있다고. 그걸 어떻게 가릴래요? 뭐, 못 가리잖아.
알 수 없죠. 네.
그런데 왜 이 주장을 하냔 말이야. 참 답답하네. 나 이해가 안 가네.
음.
그래서 그 여러 정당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은 본인 대선 후보나 건실하게 굳히고 나서 얘기를 했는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결국은 결과는 바꿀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조건으로 우리에게 무언가를 챙겨달라. 되게 직접적으로 얘기하면은 특정 정당에서 내각을 꾸릴 때 우리 정당 몫의 장관 몇 개는 챙겨달라라는 움직임 또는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몇몇 개 지역은 우리랑 함께 하자라는 움직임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
뻔히 보이잖아요 지금. 그냥 하고 싶으면 각자 정당에서 뽑으세요, 대선 후보를.
어, 뭐 기억 못 하실 것 같은데 노무현 대통령 당선될 때 그때 사실은 어, 이인제한테 뒤졌잖아요. 이인제 뒤져서 그때가 거의 이제 완전 국민 경선제 비슷한 거였거든. 그래서 노사모들이 전국에서 활약하면서 친구들한테 야, 너 민주당 경선에 참여하고 좀 사인 좀 해라. 음. 그거 그거 민주당 당원 가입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만들어 가지고 올려서 그 중에서 이제 선거인단 결정하는 거였거든. 음. 그래서 저도 그때 노, 노사만도 막 돌아다녔는데 아 그래 뭐 해주지 한데 당원 가입하는데 그러면 아씨 안 되지 그러면 뭐 못하지 이런 사람 많았다고.
음.
근데 그런 걸 또 어떻게 이 오십 며칠 안에 한단 말입니까? 그게 시간적으로 불가능하고 이거 한다고 해서 흥행이 되면 모를까. 지금 오늘 여론조사도 보십시오.
압도적이에요.
오십오 대 삼십오, 오십이 대 삼십육, 오십이 대 삼십칠, 오십일 대 삼십사, 오십이 대 삼십일 전부 오십이 넘어요. 이재명은. 음. 전 국민이 다 알아. 이 게임은 one side하게 이재명이 이긴다고. 그런데 어떻게 완전 국민 경선제하고 open primary 하면은 흥행이 붐이 일어서 흥행이 됩니까? 흥행이 안 되지. 예? 근데 그냥 게다가 또 하나. 민주당원들은 뭐 어디 홍어 X예요? 그동안 매달 매달 당비 천 원씩 이천 원씩 낸 사람들이 그 사람들 바보야? 어? 이런 중요할 때 내 한 표 던지려고 당원 가입했는데 아니 아니야 빠져. 이번에는 다 전국민 할 거니까. 그거 당원 왜 합니까 그러면? 맨날 당의 주인이 당원이라면서. 그 당원 보고 하지 말라는 뜻 아니야 그러면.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왜 민주당원이 민주당 대통령을 뽑는다는데 안 된다는 거야? 헛소리 하는 거지. 음. 이건 불가능한 거니까 음. 어, 언론에서 이재명 흔들고 싶어서 계속 이런 걸 갖고 올 거예요. 철저하게 무시하시고 왜 안 되는지. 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시간적으로 또 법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지난 대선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당원이 약 이백팔십만 정도 되죠. 엄청납니다. 대구광역시보다 인구가 많은 당원을 보유하고 있는데 대표님 이십 무죄 완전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사법 리스크, 그 다음에는 말도 안 되는 신용 리스크, 이번엔 이재명이 one side하게 이기니까 흥행 리스크, 이런 단어까지 나왔거든요. 자, 두고 보십시오. 그 누구보다 흥행될 겁니다. 이재명이 one side하게 되는 것을 누구보다 기다렸던 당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흥행 리스크라고 얘기할 수 없고 또 국민의힘은 몇 퍼센트가 참여했다, 후보가 많았다, 엎치락 뒤치락했다 그런 좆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그냥 참여한 당원이 몇 명인지를 정확하게 오픈해서 비교해야 됩니다. 십만 명이 박짝박짝 된다고 해서 흥행되고 이백만 명이 조용조용하게 원사에 대해서 이재명이 된다라고 해서 흥행이 없는 것이냐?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말씀 미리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그리고 흥행이 필요할 때는 저쪽에도 센 후보가 있어서 결과를 예측하기가 좀 힘들 때, 약간 경합 분위기가 있을 때 흥행이 필요하지. 그럼 당내 경선부터 그 흥행을 일으켜서 그 분위기를 타서 본선 가가지고 상대방 후보랑 대결도 유리하게 가져간다. 지금 근데 그런 분위기가 아니잖아.
음.
지금 민주 시민들이 바라는 바는 당내 경선 중요하지만 빨리 끝내서 어차피 대, 이재명 대표가 후보로 나설 텐데 해서 본, 빨리 대선까지 잘 마무리돼서 새로운 정권이 빨리 들어서기만을 바라고 있는데 뭐 남의 다리 긁는 네? 당내 경선 흥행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미 압도적인 후보가 있는데.
게다가 예를 들어 이재명 대표가 나를 위해서 유리하게 바꿔, 바꿔줘. 그러면 문제가 있는데 원래 룰이 있잖아요.
네.
민주당에서 꾸준히 하던 룰이 있잖아. 그 그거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축구 시합하고 야구 시합 하는데 원래 룰이 있잖아.
음.
그거대로 해야 되지. 갑자기 어, 나는 룰을 좀 바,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난 참여하겠는데. 그럼 그럼 받아줍니까? 어떤 사람이 받아줍니까? 있는 대로 하라고 그냥. 응?
음.
그 안 되는 이유 다 말씀해 주셨지만 일단 선거인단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한 문제가 있고 만약에 이렇게 다 열었을 때 오픈 프라이머리로 했을 때 각 당의 후보 숫자를 제한할 것인지 뭐 그런 문제도 있죠.
네. 음.
그리고 뭐 국민 여론조사 형식으로 뽑는다고 했을 때 그 여론조사의 문항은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논의를 언제 해서 언제 후보를 뽑자라는 겁니까? 시간이 일단 안 돼요. 그리고 민주당은 민주당의 그 경선 선거 관리 절차에 들어갔고요.
음. 음.
그렇죠. 들어갔죠.
네.
뭐?
그러니까 저희도 후보 잘 뽑을게요.
들어가, 어.
다 후보 잘 뽑으십시오.
뭐.
그리고 다 경쟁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요.
어.
그러면 되는 거지. 그리고 지금 이번 대선은 내일 당장 출근해야 되는 대통령 뽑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요.
지금 지지율이 높은 사람은 그동안 충분한 검증을 받고 국민들에게 지지를 받은 사람이 지지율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왜 인기가 많은지를 생각을 해보셔야지 갑자기 이재명한테 유리하니까 바꾸자라고 얘기하는 거는 너네들이 준비를 덜 했다는 티내는 거 아닙니까? 어디 이제 와가지고 룰을 쳐바꾸자고 얘기를 하고 앉아있어.
어쨌든 오픈 프라이머리 이야기 꺼내는 바람에 이제 오픈 버르장머리가 됐어요. 어, <laughs> 아무튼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들이 다 드러났어.
<laughs>
어.
네, 저는 절대로 받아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럼요.
음.
네.
당연한 거고.
받을 필요 없습니다.
네, 당원 주권주의를 실현했고 가장 가깝게 이천이십사 년 총선 때 당원들이 원하는 후보를 뽑아서 기뻐했었잖아요. 그걸로 또 선거 결과 대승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당원들의 선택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압승하고 대승하고 내일 당장 출근할 대통령을 뽑을 때 당원들의 권리를 박탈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럼 이백팔십만 명 당원이 왜 필요합니까? 그러면은 정당 다 해체하고 선거할 때마다 그냥 그냥 국민들 저 선거인단 모집하면 되지.
그렇죠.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지난번 음, 이재명 대표가 어, 처음 대표하면서 뭐 여러 가지 뭐 논란도 있고 뭐 박수도 받고 욕도 넘어갔습니다만은 아, 처음에는 뭐, 뭐 사이다가 아니고 사이다는 다 뭐 버렸다 뭐 이러면서 요거, 요거도 먹었잖아.
음.
근데 결국은 당원 중심의 정당으로 다시 태어나게 한 거. 나는 그게 이재명의 최대 업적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렇게 만들어놨는데 대의원 비율 줄이고, 어?
맞습니다.
그렇게 만, 만들어놔서 당원 민주주의 만들어가지고 당원에 반하는 짓을 하는 사람들은 전부 경선에서 당원들이 심판에서 아웃시켰고, 그리고 이 중요한 당원들을 선거 때는, 그 중요한 대통령 선거 때는 배제하는 게 말이 됩니까? 나오지 말라는 게? 그거는 정당 정치 후퇴예요, 후퇴.
음. 어. 오픈 프라이머리 그 국힘에서 하라 그래.
<laughs> 근데 사실은 국힘도 일반 일반 오랑 국- 당원 오 했을 때 내부에서는 진통이 좀 있었습니다.
음.
왜냐면 당원 오 넣는 순간 이대로 가면 김문수 된다는 위기감이 있어서
네.
어.
본선 경쟁력 때문에 김문수를 막기 위해서 당원 비율을 줄여야 된다라고 해서 결국은 어쩔 수 없이 되돌릴 수 없이 이렇게 갔지 않았습니까?
음.
아니 그게 그러니까
뭐야 이게?
우리가 지금 국민의힘도 못하다는 거야, 이런 논란이.
그러니까요.
어.
원래 국민의힘에서 칠 대 삼 얘기 나왔어요.
음.
당원 칠십.
음.
네.
그때 막 윤석열 지키자 그러고 이제 미친놈 있잖아. <laughs> 김문수가 막 일 등 할 때 막, 어?
네. 음.
칠 대 삼 무조건 김문수 되게 만들라고. 그런데 쓱 보니까 탄핵되고, 어, 이 분위기 이상하게 돌아가나 오 대 오로 바꾼 거거든요.
어.
네.
아, 그, 그, 아, 그런 생각, 참 국민의힘조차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음.
우리 자꾸 빠꾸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 안 되지.
그 하나 더 예시가 있죠. 전당대회 때 이준석 대표 될 때 당원 백 퍼센트 반영해서 투표했습니다.
음. 음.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뭐 국민 참여 계속 늘려야 된다 뭐 그랬죠.
어. 국민의힘은 한동훈 떨어뜨리려고 오픈 머리로 한다는 얘기했던데.
<laughs> 어, <laughs> 컷오프네요.
아, 장기 착용 금지해서.
몇, 몇몇 분은 이제 컷오프입니다.
근데
<laughs> 이완규, 추경호 한 분 이제 컷오프입니다.
저는 어, 사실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뽑는 거는 백 퍼센트 당원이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때도
음, 음.
어.
그래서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그런 반영은 늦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어. 그렇죠. 그런데 이제 대통령 선거는 당원이 뽑는 게 아니고 전 국민이 뽑으니까 그 당원 오십 퍼센트?
그렇습니다. 음, 일반 국민.
일반 국민 오십 퍼센트 이렇게.
음.
거의 합리적이잖아.
네.
어? 근데 이거는 이해찬 대표 시절부터 쭉 얘기했던 거죠. 그거였잖아요. 노무현 대통령 시절부터 쭉 얘기한 건데 왜 지금 와가지고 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뭐, 뭐 오픈 프라이머리는 뭐 민주당 밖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지만 완전 국민 경선제는 또 민주당 내에 있는 반명 비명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기들도 오픈 프라이머리 한다고 해서 완전 국민 경선제 한다고 해서 이재명을 이긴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다만 자꾸 흔들어 보는 거야. 이렇게 저렇게. 어? 근데 이거는 문재인 후보 시절에도 그랬습니다. 문재인이 첫 대통령 나올 때도 그랬어. 그때는 동교동 사람들이 막 흔들렸겠지. 어? 그러니까 그때 하던 짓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아, 참 답답해가지고. 이게 권력이라는 게 이런 건가? 자기가 당했던 걸 그대로 덮어씌우는 경우가 어디 있어? 어? 그러니까 친명들은 그러면 안 된다. 아니, 나중에라도. 음. <laughs> 친명들은 제가 나서서 조져주겠습니다. 개새끼들아 그러지 말라고 이씨. 이러면서.
아, 직접 전화할 거야, 나중에. <laughs> 닥치고 있으라고, 진짜.
알겠습니다.
아유, 오픈 머리 계속 생각나네.
자, 걸어보고요.
<laughs>